빌 와이즈는 독실한 크리스천이었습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십일월 이십삼 일 여느 때처럼 아내와 함께 기도 모임에 다녀왔던 빌 와이즈는 새벽 세 시에 거실에서 쓰러졌습니다. 남편을 발견한 부인은 그가 심장발작을 일으키는 줄로 알고 아연실색했습니다. 그가 머리를 흔들며 숨 넘어가는 소리를 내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빌 와이즈는 머리칼을 쥐어뜯으며 아내에게 기도해달라고 소리쳤습니다. 그때 그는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주님이 나를 지옥으로 데려갔어. 내 몸이 죽는 것 같아. 어찌할 바를 모르겠어. 아내는 곧 기도를 시작했고 빌 와이즈는 전신이 무기력해진 상태로 사경을 헤맸습니다. 삼십 분가량이 지나 정신을 차린 빌 와이즈는 놀라운 말을 하였습니다. 자신이 예수님과 함께 지옥에 다녀왔다는 것이었습니다. 또한 예수님으로부터 그가 보았던 지옥을 세상에 알리라는 사명을 받았다고 했습니다. 빌은 지옥에서 겪은 일로 큰 충격을 받아 처음에는 망설였습니다. 그러나 너무나 분명했던 주님의 음성을 떠올리고 도저히 거역할 수가 없었습니다. 다음은 빌 와이즈가 직접 체험한 지옥 간증입니다.
나는 매주 일요일 밤에 아내와 함께 기도 모임에 참석했습니다. 그날도 여느 때와 같이 기도회에 참석했다가 집에 왔습니다. 새벽 세 시에 물 한 잔을 마시려고 시계를 보다가 강제적으로 몸에서 끌려나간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잠시 후 나는 허공에 떠 있었고 바닥에는 또 다른 내가 누워 있었습니다. 저건 내가 아니야. 난 여기 있는데 어떻게 저게 나일 수 있겠어? 나는 그것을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모든 것은 영혼이 기준이 됩니다. 여기에 있는 내가 진짜 나라고 확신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긴 터널을 지나 어느 감옥방에 떨어지게 된 저를 발견했습니다. 감옥방의 벽과 문빗장은 거친 돌로 돼 있었고 더럽고 역한 냄새가 났습니다. 그때까지도 나는 내가 어디에 있는지 몰랐습니다. 그저 그곳이 엄청나게 뜨거웠다는 사실만을 인지했습니다. 그곳의 열기는 결코 인간이 견딜 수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몸이 녹아서 분해가 돼도 이상할 것이 없는 곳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나는 여전히 살아있었고 그것이 믿어지지 않았습니다. 움직여보려고 했지만 몸에 힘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감옥방에는 네 가지 생물체의 모습을 한 끔찍한 악령들이 있었습니다. 몸에는 돌기와 비늘이 있었고 거대한 턱과 움푹 들어간 눈, 일 피트가 넘는 발톱에 신장은 십이 피트에서 십삼 피트가량 돼 보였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모독하고 저주하기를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증오는 세상 것을 초월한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내 나를 발견하고 내게 몰려들었습니다. 한 악령이 나를 들어올려 벽을 향해 집어 던졌습니다. 나는 뼈마디가 모두 부러졌고 두려움과 고통의 자비를 구했으나 그들은 무시무시한 발톱으로 내 가슴을 찢어발겼습니다. 나는 실제로 일어날 수 없는 일이라며 부정하고 싶었지만 몸에 가해지는 고통은 모두가 현실이었습니다. 오히려 모든 감각이 세상보다 훨씬 날카로웠습니다. 찢긴 살이 조각처럼 뼈에 달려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나는 끔찍한 고통 속에서도 한 가지 의문을 떨쳐버릴 수가 없었습니다. 왜 이런 고통 속에도 나는 죽지 않는 것일까? 그리고 알게 됐습니다. 이곳이 다름 아닌 지옥이라는 것을 말입니다. 지옥은 고통과 증오로 가득했으며 그곳에 갇힌 자는 누구를 막론하고 영원히 죽지 않는다는 것을 또한 깨달았습니다. 지옥의 냄새는 정말 지독했습니다. 마치 육체가 유황에 불탈 때 나는 냄새처럼 끔찍했고 짐승 모양을 한 악령들에게서는 썩은 계란과 우유에서 나는 냄새를 천 번 곱한 것 같은 악취가 났습니다. 냄새가 너무 독해서 세상의 육신으로 그 악취를 맡으면 바로 죽을 것 같았습니다. 잠시 후 감옥방이 캄캄해지더니 순식간에 주변이 암흑천지로 변하면서 나는 다른 곳으로 옮겨졌습니다. 그곳은 맹렬하게 타오르는 불구덩이들이 있는 곳이었습니다. 불꽃이 얼마나 강렬했던지 천장에 닿을 것처럼 솟구쳤다가 가라앉기를 반복했습니다. 불구덩이 안에서 사람들이 고통에 찬 비명을 지르며 불타고 있었습니다.
불에 녹아내린 살점이 뼈에 매달려 있는 것이 보였습니다. 지옥에는 어떤 종류의 물기도 없었습니다. 하다못해 공기 중에 습기조차 없었습니다. 완벽하게 메마른 곳이었으며 물 한 방울이 절박한 곳이었습니다. 지옥에 있는 사람들은 끔찍한 고통과 목마름에 신음하며 쉼없이 비명을 질러댔습니다. 그 수가 수십억이 넘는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게 어떻게 가능한지 모르겠지만 그냥 알 수 있었습니다. 귀를 막아도 소용없었습니다. 그 소리가 나를 두려움에 떨게 했고 내 정신에 큰 문제를 일으키고 있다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더욱 무서운 것은 빠져나올 방법이 전혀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어떤 희망도 없이 그곳에서 영원히 고통받아야 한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막연하게 여겨졌던 영원이라는 개념이 실체적으로 느껴지는 순간이었습니다. 나는 아내에게 작별 인사도 하지 못했습니다. 다시는 그녀를 볼 수 없다는 생각이 나를 끔찍하게 괴롭혔습니다. 불구덩이에 있는 사람들은 서로 멀리 떨어져 있어서 대화가 불가능했습니다. 그들은 고립된 채 영원히 혼자 고통당해야 했습니다. 그것만으로도 끔찍한 형벌이 아닐 수 없었습니다. 지옥 사자들이 구덩이를 빠져나오려는 사람들을 밀어내고 있었습니다. 그때 악령 중 하나가 저를 잡아 다시 감옥방으로 끌고 갔습니다. 그리고 그 고문을 다시 시작하려고 했습니다. 그들은 내 두개골을 눌러 부수기 시작했습니다. 나는 살려달라고 울부짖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나를 비웃으며 팔다리를 뜯어내려고 했습니다. 그 순간 누군가 저를 그곳에서 끌어냈습니다.
Sometimes death can be a blessing.
그분이 예수님이셨다는 것을 후에 알게 되었습니다.
One of the few who stayed until they lowered Jesus down from the cross was his mother, Mary. It had been torture to stay and watch her son suffer so, but now his suffering was over. And though her heart was breaking, she must have felt a sense of relief.
Oh, my precious Jesus, now your suffering's over. Poor and tortured body, now it's time to Why were they so angry? Love was turned to hating. How could they kill you, steal your life away?
나는 다시 불구덩이가 있는 곳으로 돌아왔습니다. 불구덩이 옆으로 거대한 동굴이 보였습니다. 여전히 불구덩이 안은 끔찍했습니다. 불길 속에서 비명을 지르며 자비를 구하는 사람들의 모습은 보는 것만으로도 공포심에 물들게 했습니다. 내가 당한 고문도 끔찍했지만 불구덩이의 고통에는 비할 바가 못 되었습니다. 안타까웠던 것은 세상 사람들이 지옥의 존재를 모른 채 살아가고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여기에는 수십억의 사람들이 고통당하고 있으며 한 번이라도 나갈 기회를 위해 간청하고 있지만 그러한 기회는 절대 주어지지 않았습니다. 지옥에 갇힌 사람들은 모두 자신에게 화가 나 있었습니다. 생전에 예수를 영접할 기회가 있었음에도 그것을 거부한 자신이 미웠던 것입니다. 어느 순간 나는 동굴 안으로 들어서고 있었습니다. 동굴 내부의 벽은 기괴하게 뒤틀려 있었고 그곳에는 지옥의 악령들이 줄지어 서 있었습니다. 그들이 가진 놀라운 힘을 느끼며 생각했습니다. 누가 이 생물들을 막을 수 있을까? 아무도 이것들과 싸울 수 없을 거야. 나는 절망했습니다. 감히 그들 곁을 지날 생각도 못한 채 두려움에 몸을 떨었습니다. 그리고 그때 칠흑같이 어두웠던 동굴 내부에 밝은 빛이 비치며 한 남자의 윤곽이 보였습니다.
빛이 너무 밝아서 얼굴을 볼 수 없었지만 그분이 예수님이라는 것을 직감했습니다. 나는 예수님 앞에 무릎을 꿇고 쓰러졌습니다. 이제 살았다는 생각에 미친 듯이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찬양했습니다. 예수님은 내가 안정을 찾을 때까지 기다려주셨습니다. 나는 예수님께 물었습니다. 왜 저를 이곳에 보내셨습니까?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사람들이 이곳의 존재를 믿지 않기 때문이다. 내 자녀 중에도 이 장소가 실재한다는 것을 믿지 않는 자들이 있다.
저는 그 말씀에 충격을 받았습니다. 성경을 믿으면 지옥도 믿어야 하는 것이 아닙니까? 다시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사람들에게 내가 이 장소를 얼마나 싫어하는지 알려야 한다. 나는 나의 창조물이 단 한 명도 이곳에 가길 원치 않는다. 이곳은 사람을 위해 만든 것이 아니라 마귀와 그의 천사들을 위해 만들어졌느니라.
주님, 그들은 저를 믿지 않을 것입니다. 제가 미쳤거나 악몽을 꿨다고 생각할 것입니다.
너의 일은 그들이 죄를 깨닫게 하는 것이 아니다. 그것은 성령님의 일이고 내가 할 일은 전하는 것이다. 그것을 위해 이곳을 보여주었고 내게 말할 입을 주었다. 너는 가서 그들에게 말하거라.
말씀을 마치시고 예수님이 그의 심장의 한 부분을 만지게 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심장에 내 손이 닿는 순간 주님의 마음이 느껴지면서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알게 되었습니다.
나로서는 감당할 수 없는 크고 압도적인 사랑이었습니다. 지구상의 어떠한 숭고한 사랑도 우리를 향한 주님의 사랑과 비교될 수 없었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사람들에게 내가 매우 속히 온다는 것을 전하라.
예수님이 한 번 더 말씀하셨습니다.
그들에게 내가 매우 속히 온다는 것을 전하라.
그때 내가 눈을 들어 동굴 벽에 있는 흉포한 악령들을 보았습니다. 그들은 마치 개미 같아 보였습니다. 그들의 몸집은 여전히 컸지만 예수님 앞에서는 그 모든 것이 개미만도 못하게 보였습니다. 예수님이 없을 때는 정말 흉포하고 무섭기 그지없는 괴물들이었는데 주님이 함께하시자 그들은 정말 아무것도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이 내 생각을 읽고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그저 내 이름으로 그들을 묶어서 쫓아내면 된단다.
그리고 예수님은 나를 지상으로 인도하셨습니다. 저는 예수님과 떨어지기 싫었습니다. 영원히 예수님의 임재를 느끼며 예수님과 함께하고 싶었습니다. 그러나 내게는 반드시 해야 할 일이 있었습니다. 나는 다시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지붕을 통과하여 집안을 볼 수 있었습니다. 나는 예수님과 조금이라도 더 함께 있고 싶어서 떠나지 말라고 애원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저를 떠나시고 나는 강력한 끌어당김에 이끌려 다시 몸으로 돌아왔습니다. 몸으로 돌아온 나는 즉각 기억이 되살아나면서 지옥의 공포가 휘몰아쳤습니다. 우리의 육신은 그렇게 강하지 못합니다. 예수님이 떠나시자 사라진 줄 알았던 지옥의 두려움과 공포가 다시 돌아왔습니다. 나는 극도로 겁에 질려서 몸부림쳤고 내 몸은 그것을 견디지 못했습니다. 나뿐만 아니라 지구상의 어떤 육체도 지옥의 두려움을 수용하지 못할 것입니다. 나의 육체는 순식간에 한계치에 다다랐고 붕괴하기 직전이었습니다. 나는 예수님께 이 끔찍한 상황에서 구원해 달라고 기도했습니다. 예수님은 순식간에 나의 두려움을 거두어 가셨습니다. 여전히 지옥의 기억은 남았지만 정신적 충격과 두려움은 제거해 주셨습니다. 그럼에도 나는 한동안 정상적인 삶을 살 수가 없었습니다. 끔찍했던 지옥의 참상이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았고 지옥의 영혼들이 질러대는 비명이 귓가를 맴도는 것 같아서 편안히 잘 수도 없었습니다.
주님의 보호가 있었음에도 정상인으로 돌아오기까지 일 년의 시간이 걸렸습니다. 지옥에서 내가 본 것으로 인해 나는 삶에 대한 모든 관점이 바뀌었고 하나님의 구원이 얼마나 큰 은혜인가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저는 어려서 서핑을 하다가 상어에게 다리를 물린 적이 있습니다. 그때 느낀 두려움과 공포는 말로 형용할 수가 없었습니다. 나는 그 일이 세상에서 가장 두려운 경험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지옥의 공포와 고통에 비하면 그건 아무것도 아니었습니다. 절대 지옥에 가지 마십시오. 지옥은 정말 끔찍하고 소름 끼치도록 무섭고 고통스러운 곳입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지옥에 가는 것을 막기 위해 죽으셨습니다. 저는 주님의 심장을 만지며 우리를 향한 지고한 사랑과 또한 슬픔을 느꼈습니다. 예수님은 지옥 가는 영혼들로 인해 크게 슬퍼하시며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저 역시 그것을 느끼고 애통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지옥 간증은 사실 여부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것을 통해 하나님이 우리에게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입니다. 그것은 바로 모든 영혼이 지옥을 피하는 것입니다. 또한 지옥의 끔찍함을 전파하여 지옥에서 우리를 건지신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큰지 깨닫게 하는 것입니다. 지옥 간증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다시 한번 기회를 주시는 것입니다. 아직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들은 자신에게 끊임없이 질문하세요. 저 사람들의 말이 사실일까? 그들이 본 것이 진짜일까? 내일 일을 모르는 것이 우리네 인생입니다. 지금 이 순간이 예수님을 영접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마귀가 당신을 속이도록 놔두지 마세요. 그들은 끊임없이 거짓과 의심을 심어 당신을 멸망의 길로 가게 할 것입니다. 한번 지옥에 가면 다시는 돌아올 수 없습니다. 그곳에서 영원히 고통받아야 합니다. 죄에 대한 하나님의 기준은 매우 높고 엄격하십니다. 단 한 번이라도 거짓말을 하거나 도둑질을 하거나 마음속으로 음욕을 품거나 화를 내거나 타인을 용서하지 않았거나 이 모든 것 중에 하나라도 범한 적이 있다면 그것으로 인해 당신은 죄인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누구든지 눈곱만큼이라도 죄가 있다면 자석에 쇳가루가 끌려가듯 지옥으로 끌려가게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 중 그 누구도 지옥에 가는 것을 원치 않으십니다. 그래서 피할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님께서 당신의 모든 죄를 짊어지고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당신은 그 사실을 믿기만 하면 됩니다. 예수님이 당신의 죄를 십자가에서 해결해 주셨기에 더는 지옥의 흡입력이 당신을 끌어당길 수 없습니다. 당신은 지옥과 상관없는 사람이 된 것입니다. 할렐루야. 마지막이 될지도 모르는 기회를 소중히 여기시고 부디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시길 바랍니다. 만약 당신이 지옥에 떨어진다면 오늘 본 영상과 말씀이 떠오를 것입니다. 하나 그때는 아무리 후회해도 늦습니다. 호흡이 있는 동안에 예수님을 믿어야 합니다.